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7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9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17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친히 듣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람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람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인간의 한계가 어디까지일까요? 일반적으로 산소 없이 3분, 물 없이 3일, 음식 없이 3주까지는 버틴다고 합니다. 사람의 시력 평균이 1.0입니다. 그 1.0에 맞춰서 좋으면 위로 숫자가 올라가고 나쁘면 아래로 내려가지요. 근데 갈매기의 시력이 5.0이랍니다. 그래서 10km 밖에서 새우깡을 들고 있으면 아, 저기 내 먹이가 있구나 그러고 거기서부터 날아온답니다. 동물 중에 가장 시력이 좋은 게 눈동자가 탁 테니스공만한 타조가 그렇게 좋답니다. 시력이 사람하고 비교하면 25.0이랍니다. 20km 밖에서 알아보고 쫓아온답니다. 이게 타조의 시력이랍니다. 우리는 한계를 이야기할 때에 보통 육체적인 한계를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한계는 비단 육체만이 아니라 정신세계에 관련된 것도 존재합니다. 그런데 믿음은 이런 육체와 정신세계의 한계를 뛰어넘은 것이 아니라 초월한 신비한 경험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신비한 세계, 곧 믿음의 세계에 대해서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99살 되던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자신을 전능한 하나님으로 소개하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십니다. 그리고 세 가지 말씀을 덧붙여 주십니다. 첫 번째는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꾸고 너의 후손들에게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언약 백성의 표로 너와 네 후손들은 내 가족은 할례를 행하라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로 사래를 사라로 바꾸고 그녀를 통해서 아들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17장, 창세기 17장 속에서 아브람이라는 이름으로 한 번 엎드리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으로 또 한 번 엎드립니다. 두 번 엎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신 말씀 앞에서 아브람이 엎드렸고 후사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이름으로 그 말씀을 듣고 또 한 번 엎드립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엎드린 것은 후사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여호와의 말씀 앞에 엎드린 겁니다. 그런데 17절에 가니까 아브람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합니다. 엎드렸는데 웃었습니다. 왜 엎드려서 웃었을까? 아브라함의 합리적인 사고 속에 사라는 아들을 낳을 가능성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합리적인 사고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소개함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무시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속으로 이야기하죠. 내 나이가 100세고 사라가 90세인데 거기다가 여자 경수도 끊어졌는데 하나님이라고 한들 이것까지 뛰어넘을 수 있겠는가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몸은 나할 엎드렸지만 예배자의 자세를 취했지만 실상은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비웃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웃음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이 똑같은 단어가 어디 쓰였느냐? 오늘 창세기만 보면 웃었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또 한 곳에 보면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겠노라라고 롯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에 그의 예비 사위들이 예비 장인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다, 비웃었다, 우스갯소리로 여겼다 라고 말합니다. 이 단어와 똑같은 단어가 아브라함이 엎드려서 웃었다라고 하는 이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인정하지 못하면 나는 합리적인 사고가 먼저 앞서게 됩니다.
벳새다 들녘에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저녁이 되니까 사도들이 가장 합리적인 방안을 가지고 예수님께 제안을 합니다. 무리를 이제 그만 보내시지요. 마을과 촌으로 다 돌려보내서 먹을 것을 얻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방법입니다. 남자만 5,000명이나 되는 무리를 먹일 돈도 돈이거니와 빈 들에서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가장 합리적인 방안, 마을로 돌아가서 각자 먹게 하시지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메시아됨을 알지 못한, 이름은 사도라고 등장하는데 이 사도들이 가장 합리적인 사고로 이 상황을 해결하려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름은 얻었지만 아직 전능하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한 그는 자기 몸의 나이와 생리적 현상을 보면서 합리적으로 따지고 그래서 엎드려 웃었습니다. 엎드린 아브라함에게, 마을로 사람들을 돌려보내자라고 하는 사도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가 메시아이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이고 생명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인정하는 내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정한다면 전능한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계시 앞에 3절에서 엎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이 후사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 앞에 17절에서 엎드렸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창세기 17장을 보면서 여기 아브라함에게서 어떤 믿음의 조상다운 면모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불신 가득한 아브라함의 낯선 모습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모습 속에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연약함을 아셨습니다. 벳새다 들녘의 예수님은 제자들의 연약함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의 사정을 몰라주는 분이 아니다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증언합니다. 내가 배우고 내가 이해하고 내가 경험하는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아십니다. 그런 나를 동정해 주십니다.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연약한 우리를 도우시는 은혜로 말미암아서 그 연약한 자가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렸으나 합리적이지 못한 여호와의 말씀 앞에 웃었으나 하나님은 그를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이 연약했던 것을 인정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알기까지, 인정하기까지 그를 도와주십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그를 도와주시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벳새다 들녘에서 예수님은 마을로 사람들을 보내자라고 말하는 사도들에게, 누가복음에서는 분명히 이때 사도라고 칭합니다. 사도들에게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엎드린 아브라함에게 여기는 빈들이니 마을로 사람들을 돌려보냅시다 말하고는 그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답은 오늘 1절 말씀에 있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완전하라 라는 이 명령은 흠이 없는 동물을 표현하거나 도덕적으로 성실한 깨끗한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혹은 믿음이 없는 세태 가운데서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노아를 가리킬 때에 완전하다, 타밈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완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명령 앞에 아브라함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하는 거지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해서 자기 방식으로 후사를 세우려고 했던 오늘 본문의 바로 앞장 16장의 그 실수를, 아, 이제 다시는 저지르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완전하도록 서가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자신을 다시 한번 단속해 주시고 끌고 가시는 하나님의 이끄심을 경험하는 것이 이 명령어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으나 앞선 16장에서처럼 자신의 방법과 지식으로 하나님을 재단하고 이해하려 하는 우를 다시는 범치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 내 앞에서 행하나 완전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더 이상 너의 경험, 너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 앞에 엎드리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배드리고 있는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나를 동정하시며 받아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경외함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까? 행하여 완전하라, 이 말씀으로 나를 돌아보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다 역동적인 장면을 원하셨다면 100세의 아브람이 아니라 청년 아브람을 사용하셨다면 어땠을까요? 왜 하필 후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웃음이 나오는 99살의 노인을 불러서 일하셨을까요? 왜 우르를 떠날 때 미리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바꿔놓지 않으시고 99세가 된 아브람을 한 세기를 살고 이제는 몸의 습관이다 못해 그것이 자기 생인 것처럼 체념하고 살아야 되는 그 99살에 아브람 이름을 개명해 주셨을까요? 후사를 보기에는 가장 약한 때이기 때문입니다. 약하다 못해 어찌할 수 없는 그 때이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9장의 오병이어 사건을 보십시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5,000명을 먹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떡과 음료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준비 안 된 제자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준비 안 된 제자들을 쓰십니다. 오늘 17장 본문에서 아브라함이 가진 것 뭐가 있습니까? 나이 든 것밖에 없습니다. 제자들이 가진 것 열심히 찾아내는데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준비가 끝난 사람, 강한 사람을 쓰지 않으십니다. 도리어 준비가 안 된 사람, 약한 사람을 쓰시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불가능하고 약한 사람을 쓰십니다. 누가 쓰십니까?
누가 그 약한 사람을 쓰십니까? 전능한 하나님이에요. 전능한 하나님이 그 약하고 별 볼 일 없는 작은 자를 주십니다. 후사를 낳을 준비가 안 된 게 아니라 아예 후사라고는 끝나버린, 더 이상 기대할 수 없는, 육체적으로는 기대할 수 없는 그 아브라함, 가진 거라고는 탈탈 털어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는 가난한 제자들을 전능한 하나님이 쓰시면 이삭이 태어나고 5,000명의 장정이 함께 나누어 먹는 하나님의 초현실적인 믿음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준비되면 일하겠습니다. 준비 끝나면 봉사하겠습니다. 하지 마십시오. 준비돼서 하는 건 내가 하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게 아니에요. 내 능력이 하는 것이고 내 힘으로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틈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역설적입니다. 나는 비록 약하나 주의 권능 크시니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놀라운 역설적인 일하심을 창세기의 가정에서부터 보여주면서 시작하셨습니다. 아담을 만드시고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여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돕는 배필로 세우셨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 단어를 가지고 세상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돕는 자가 도움을 입는 자보다 더 강하다. 그래서 하나님이 강한 여자를 만드셔서 연약한 남자를 돕게 하셨다라는 식으로 단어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혹은 우스갯소리처럼 남자는 흙으로 빚었고 여자는 뼈로 만들어졌으니까, 자기로 만들어졌으니까 더 튼튼하다라고 말합니다. 이건 세상적인 논리예요. 세상적인 설명입니다. 그래서 주님 분명하게 이야기하셨어요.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말씀하십니다. 새번역은 이 부분을 좀 편안하게 다시 풀어주었습니다. 남편된 여러분, 아내가 여성으로서 자기보다 연약한 그릇임을 이해하고 함께 살아야 됩니다. 성령님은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합니다. 아내가 남편보다 강합니까?
아니요. 여인은, 아내는 연약한 그릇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연약한 그릇을 창세기 초반부에서 그 연약한 그릇인 아내 하와가 반대로 강한 자인 아담을 돕는 배필로 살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것이 믿음의 세계, 교회 공동체입니다. 다 갖추어서 준비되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자가 강한 자를 도우며 살 때 거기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드러납니다. 선교지에 돈이 있어서 가고 힘이 있어서 갑니까? 아니요. 가서 도리어 배우는 것이 선교사들입니다. 우리가 많이 가져서 나누어서 교회의 강함을 보여주는 것입니까? 아니요. 그건 우리 부함만 자랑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도울 때 오히려 도움 가운데 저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하나님을 발견하는 겁니다. 교회가 세상에서 부자가 되고 힘이 있고 권력이 있을 때 도리어 세상의 아픔이 되고 개혁의 대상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는, 성도는 세상 가운데서 약한 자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약한 자들을 들어서, 그 작은 공동체를 들어서 하나님의 전능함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도리어 하나님의 전능함을 드러내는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설 명절을 시작할 때에 강한 남성 여러분, 가정의 여성들의 연약한 그릇임을 인정하고 생명의 은혜를 상속받을 자들로 알며 귀히 여겨주십시오. 연약한 그릇인 여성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의 연약함을 도리어 돕는 배필의 자리로 바꾸어 주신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드러내는 자리에 서십시오. 가정에서 전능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성도 여러분, 나는 비록 약하지만 작은 자이지만 전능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이 땅의 축복의 통로로 삼으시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며 예배자로 이 한 주간을 삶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연약함이 전능한 하나님의 일하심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연약함을 핑곗거리로 만들지 않게 하시고 연약하기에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연약함을 이유로 헌신과 봉사를 밀쳐내는 불신의 제자가 아니라 나를 쓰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헌신하는 제자 되기를 원합니다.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가정을 세우셔서 창조 질서가 무엇인지 보여주신 하나님, 설 명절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강함은 배려의 도구가 되고 연약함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통로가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작은 자를, 작은 나를, 우리를 마음껏 사용하옵소서. 나를 주님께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